효인아,
어, 네, 뭐예요?
오랜만이네. 잘 지냈어?
네, 바쁘게 지냈어요.
일단 식당으로 가자. 컨텐츠를 캐비가 이제 나는 모습이랑 그리고 어드벤터가 이제 모험하는 내용, 그래서 두 가지를 담은 거야. 어드벤터 캐비가 있고 어드벤터 효인이 있는 거지. 생각을 좀 많이 해봤거든. 우리가 모험이랑 탐험하는 내용이다 보니까 컨텐츠를 뭘로 하면 좋을지 생각을 많이 해봤어. 뭐 대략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게 스카이다이빙, 동굴 탐험, 같이 이렇게 모험을 하는 장면들을 그대로 담는 거야. 뭐 한 달에 한 번씩이나 아니면 2주에 한 번씩 우리 컨텐츠를 보는 사람들이 아, 나도 할 수 있겠다. 나도 뭔가를 한번 도전해 보고 싶다. Try to be, 뭔가를 시도해 보고 싶다. 라고 만들어주는 게 이제 그런 컨텐츠의 가치인 거지.
음,
사무실에서 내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우리가 보는 것들을 이제 시청자들한테 공유를 해주는 거야. 다만 그게 좀 더 이제 흥미롭고 기존의 사람들이 가지 못했던, 체험하지 못했던 장소들을 우리가 몰색을 해보고 가보고 하는 거지.
치즈 닭갈비 어느 분 드릴까요?
여기.
네, 접시 뜨겁습니다.
어, 다,
치즈찜닭입니다.
네.
접시 뜨겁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네.
감사합니다.
어떤 것 같아?
좋은 것 같아요. 재밌을 것 같아요. 저희 앞치마 하나만 주시겠어요?
네, 드릴게요. 잠시만요.
첫 번째 모험을 뭘로 하면 좋을지 스카이다이빙 쪽으로 생각이 굳혀지고 있거든.
됐습니다.
카드 제가 안 해봐가지고.
교관이랑 같이 뛰어내리는 건데 그게 이제 시간이 되고 나중에 이제 그게 되면은 이제 솔로로 할 수 있어.
네. 음, 그 모험을 하는 거니까 뭔가 살짝 원피스처럼
음, 음,
아무도 알 수 없는 뭔가 목표를 설정하고 그 루피가 계속 원피스를 찾아가는 거잖아요.
음,
근데 아직도 못 찾았잖아요.
음,
몇십 년간.
음,
그런 것처럼 뭔가 하나의 뭐 일종의 Easter egg처럼 보는 사람들이 아 얘는 뭘 찾아가는 걸까 이런 걸 좀 궁금하게 하면 또 재밌을 것 같아요.
음. 네, 고맙습니다. 이색적인데?
그래서 배멀미 없다 그랬지?
없어요.
진짜 없어?
네, 없어. 얼마 전에도 배 타고 그 가족끼리 낚시하러 갔거든요.
응. 큰 배 말고 조그만 배도 멀미 없어?
네, 조그만 배도 얼마 전에
그래? 응. Try to be.
Try to be.
들어가.
네.
Let's see.
<laughs> 안녕하세요.
어, 간다.